안녕하세요, 중복입니다. 오늘 영상은 무소과금 무기레벨 60 달성과 절규하는 자의 사막에서 영웅장비 파밍을 위한 스펙업 목표를 설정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로드나인을 플레이하며 쌓아온 모든 노하우를 이번 영상에 담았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설정해드릴 스펙업 목표들은 건강한 게임 라이프를 위해 현질로 급하게 달성하시기보다는 무기레벨 60 달성까지 천천히 하나씩 달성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첫 번째로 아이템 기록 90포인트 맞추기입니다. 희귀등급 장비와 그을린 장비를 제외한 일반, 고급 등급 장비를 안전 강화까지 모두 기록했을 때 정확히 90포인트가 나오게 됩니다. 검색 옵션에서 일반 혹은 고급 등급 선택 후 오른쪽 스크롤을 7강으로 맞추시면 보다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기능도 꼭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로 스탯 총합 45 만들기입니다. 무기레벨 60 이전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는 일정 구간마다 스탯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전부 클리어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시련의 탑까지 50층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정확히 스탯 45가 되며, 시련의 탑의 경우 전용 스킬을 잘 활용하면 자기 전투력보다 10,000 이상 높은 곳도 클리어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탯은 여러가지 실험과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덱스 30 그리고 luck 15가 가장 효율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호문 배양 10포인트 작을 통해 전투 중 HP 회복 혹은 전투 중 MP 회복 호문을 만들고 녹색 등급 이상 세포는 킵하기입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137포인트를 맞춰서 꼬마 늑대 유전자를 만들고 계실 텐데요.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우선 꼬마 늑대 포함 2단계 유전자 전부 등 장식 유전자 효과가 좋지 못하고, 나중에 4단계 혹은 5단계 호문의 경우 1세대만 만들어도 1단계 혹은 2단계 호문 4세대보다 능력치가 높고 등장식 유전자 효과도 좋기 때문에 지금 굳이 137포인트를 채우기 위해 녹색 등급 이상 세포들을 사용하지 마시고 10포인트 작을 통해 얻어지는 꼬마 성전사와 꼬마 사제 유전자를 이용해 쓸만한 호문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0포인트 작이란 일반 등급 세포들을 이용해 10포인트만 채운 뒤 배양하고, 필요 없는 옵션의 호문들을 전부 놓아주기를 통해 세포 상자로 바꾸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로 무기 추가 옵션 공격속도와 방어구 추가 옵션 받는 피해 감소 플러스 방어력으로 세팅하기입니다. 무기의 경우 1순위는 공격속도이며 2순위, 즉 플러스 알파로 치명타 피해, 명중, 전투 중 HP 회복, 전투 중 MP 회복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무기는 강화도 중요하지만 추가 옵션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페어 무기가 있으신 게 아니라면 안전 강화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련 옵션은 공격력이 가장 좋습니다. 방어구의 경우 받는 피해 감소 2%와 방어력 15가 동시에 달려있는 장비로 5부위 전부 채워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알파로 물약 회복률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방어구는 무기보다도 강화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전 강화만 하시고 차라리 천, 가죽, 판금 세 가지를 적절하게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 투구, 장갑, 신발 세 부위는 천을 베이스로 상의와 하의만 명중이 부족한 사냥터용 판금과 명중이 충분하고 장시간 잠수 사냥터용 가죽을 세팅해놨습니다. 재련 옵션은 인내가 가장 좋습니다. 장신구의 경우 특이사항 없이 퀘스트로 주는 희귀 등급만 착용하시면 되며 팔찌 재련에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을 사용할 경우 전투 중 MP 회복을 무려 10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팔찌 재련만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린드리스 학회와 세르비스 우호도 4단계 만들기입니다. 린드리스 학회는 4단계 달성 시 매주 배양세포 상자 10개를, 세르비스 4단계 달성 시 매주 장비 재련석 10개를 얻을 수 있으며 두 가지 모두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얻기 힘든 아이템들입니다. 둘 다 4단계를 목표로 하되 세르비스 4단계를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1번 각인과 2번 각인을 어느 정도 타협해서 완성하셨다면 성물은 20에서 22레벨만 강화하시고 시간의 조각 킵하기입니다. 60레벨 달성 시 3번 각인이 새로 열리게 되는데 3번 각인에 4, 8, 12에서 공격속도 옵션이 등장하기 때문에 3번 각인에서 시간의 조각을 많이 사용하더라도 공격속도 옵션을 최대한 높게 가져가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희귀 등급 장비를 계속 구매해서 분해하실 게 아니시라면 미리미리 조금씩 모아놓는 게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사냥 유지력에 신경쓰기입니다. 현재 저희는 무기 레벨 60을 찍기 전까지 메인 퀘스트 및 서브 퀘스트도 없고 자동 사냥을 돌려놓는 시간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약간의 공격적인 측면을 포기하더라도 유지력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편의성 측면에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직업의 경우 다크랜서 직업이 공격적인 측면에서 압도적인 성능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크랜서를 하시면서 어빌리티 전문가 승급에 막혀 360레벨에 멈춰 계실 텐데요. 저 포함 이런 분들은 지금 시기에 유지력이 좋은 헌터 직업도 360레벨 목표로 키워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두 시간마다 눈팅이 가능하거나 보스 및 PVP를 하실 때에는 다크랜서를, 그 외 자동 사냥을 오래 하실 때는 헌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무기 추가 옵션, 가죽 방어구 mastery, 탈것 장비 강화, 호문 꼬마사제 등장식 유전자 등에서 전투 중 HP 회복 옵션을 챙겨주시면 유지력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로드나인은 전투 중 HP 회복이 5초당 회복이라서 효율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